안녕하세요. 초보엄마 전문코치 김지혜입니다. 저는 엄마들을 만나서 코칭하고 강의를 하면서 일하고 있는데요. 엄마들이 가장 많이 저에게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좀 화를 안 낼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이에요. 어, 누구나 육아를 하면서 이런 순간을 경험을 하실 거예요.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내 아이에게 내가 속된 말로 미친년처럼 화를 퍼붓고 난 날, 잠을 이룰 수가 없죠. 그 아이의 겁에 질린 표정이 기억이 나고 내가 왜 그랬을까 이해가 안 되고, 이렇게 화를 내고 나면 우리가 두 가지 패턴을 보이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화를 내고 만 자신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예요. 난 왜 이거밖에 안 되지? 내가 그 정도도 못 참다니. 심지어 난 너무 나쁜 엄마야. 사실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다 제쳐두고 화냈던 그 순간에 대해서만 자기를 그냥 비난을 하는 거죠. 두 번째는, 어, 자신의 화를 일으킨 그 아이의 나쁜 행동, 잘못된 행동을 내가 뜯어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. 단순히 그냥 이렇게 바꿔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때문에 엄마가 화났어. 너가 그렇게 하면 나는 화를 낼 수밖에 없어. 너 그 행동 멈추지 않으면 엄마 계속 이렇게 화낼 거야. 너가 바뀌어야지만 내가 화 안 낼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으로 아이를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죠. 사실 우리 둘 다 별로 행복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. 우리가 화, 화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오해입니다. 첫 번째는 화가 나쁜 것이라는 오해예요. 화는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감정 중에 하나이고, 어, 내가 뜻한 대로 안 됐을 때 화가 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인간의 반응입니다. 화가 안 나고 화를 안 낸다는 것은 사실 오히려 비인간적인 거죠. 그래서 화는 나는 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하다라는 우리가 좀 새로운 패러다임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너 때문에 화났다라는 얘기 거예요. 어, 미국의 임상심리학자인 마셜 로젠버그는 나의 고통은 다른 사람의 행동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나의 인상, 나의 기대, 예측, 그리고 욕구의 좌절에서 비롯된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 인간 때문에, 그 상황 때문에 내가 화를 낸 것이 아니고 그 순간에 내가, 음, 바랬던 것, 혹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겠지 하고 그림을 그렸던 것, 이것과 맞지 않아서 내가 화가 난 것이죠. 그렇다면 우리는 나를 혼내거나 아이를 혼내거나 이 두 가지 길 외에 제삼의 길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내가 이렇게 화가 났을까? 어, 내가 무엇을 원했던 걸까? 내가 그 순간에 어떻게 되기를 바랬던 거지? 라고 자기에게 물어보는 거죠. 어, 쉽게 얘기하면 복기를 하는 거예요. 복기.
내가 그렇게 불같이 화냈던 그 순간을 다시 이렇게 떠올려 보면서 그 순간에 나에게 특별히 자극됐던 것, 그 순간에 내가 정말 반, 간절히 원했던 것, 그 순간에 나에게 꼭 필요했던 것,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보는 거죠. 이걸 자기 대화라고 하는데요. 속으로 생각하셔도 좋고요. 일기장 같은 것에 이렇게 적어보셔도 좋아요. 혹은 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우호적이고 잘 받아주는 사람과 대화를 하셔도 좋아요. 평가 없이, 비난 없이. 그렇게 해서 내 감정에 대해서 내가 공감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음, 내가 나를 좀 이해할 수 있고 다음에 같은 상황이 반복됐을 때 불같이 화를 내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 라고 조금 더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저는 엄마들이 화를 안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화를 잘 내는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는 근데 화를 내는 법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. 화내면 늘 혼나왔거든요. 어렸을 때부터. 우리의 화는 환영받지 못해서 늘 화를 누르고 우리가 살아왔어요. 근데 사실, 어, 화가 나는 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? 육아를 하는 동안에 그 화를 좀 스스로 좀 보아주고 자기라도 공감해주고 그리고, 어, 누군가에게 좀 터놓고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좀 더 가진다면 내 화가 좀 더 순한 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화 잘 내는 법과 관련된 좋은 영상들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